자, 예상 선발 라인업을 꾸려봤습니다. 포수 최재훈, 힐리 선수는 붙박이 1루수로 출전할 예정이고요. 2루 정은원, 3루 노시환, 유격수 하주석, 좌익수 최인호, 중견수 노수광, 우익수 임종찬 선수, 지명타자는 이성열 선수로 예상을 해봤는데 아마 시즌 내내 무한 경쟁이 치러질 예정입니다. 예상 타순 꾸려봤습니다. 1번 정은원, 2번 노수광, 3번 노시환, 4번 힐리, 5번 이성열, 6번 하주석, 7번 임종찬, 8번 최재훈, 9번 최인호 선수로 꾸려봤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렇게 예상을 해보기는 했지만 아직까지 모든 자리에 물음표가 가득합니다.
그렇죠. 저도 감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와 있는 라인업인데요.
네.
타순도 마찬가지고. 근데 여기에서 가장 안 보였던 선수들이 최인호 선수, 임종찬 선수, 뭐 힐리 선수는 올해 새로 들어온 외국인이고요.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에 있는 선수들이 뭐 하주석, 노수광, 정훈 이런 선수들은 어느 정도 붙박이지 갈 수 있는 가능성이 가장 커요.
그렇죠.
근데 이 나머지 그 선수들이 어느 정도는 up down이 되지 않으면서 진짜 1군에서 한 70% 정도로 소화할 수 있다? 만약에 이런 결과가 나온다면은 한화 이글스는 작년 같은 그런 모습은 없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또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나와 있는 선수가 아닌 지금 1.5군이나 2군에서 이제 훈련하고 있는 선수가 어느 선수가 또 튀어나올지 모르거든요.
네. 네.
사실 1년 과정을 치르게 되면은 1.5군이나 2군 쪽에서 한두 명 정도만 튀어오르는 그런 과정이 있다면 굉장히 강한 팀으로 갈 수 있는 도약이 될 수 있습니다.
네.